항상 여러분들 귀신의 탈은 뒤로 넘어졌을 때 코가 깨진다, 이거를 여러분들이 항상 머릿속에 박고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 상문이 어떻게 오느냐, 어떤 유행으로 오느냐, 그 상문이 왔을 때 내가 어떤 증상이 있느냐, 이런 게 중요하죠. 여러분들 상문을 무서워할 필요는 없어요. 누구나 상문은 오니까요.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너무 피곤해 보이십니다, 오늘. <laughs>
여러분들 늘 피곤합니다. 저 사실 여러분들 제가 유튜브를 찍는 이유를 아십니까? 제가 뭐 구독자를 늘리려고 유튜브를 찍는 줄 압니까? 아니죠. 손님을 보려고 유튜브를 찍는 것 같아요? 유튜브 안 찍어도 손님 많아요. 근데 찍는 이유가요, 100이면 100 다 여러분들 때문에 찍는 거예요. 진짜요. 정말 여러분들 때문에 찍는 거지. 저희 한 약속도 있고요. 저희 생활을 보여주겠습니다. 여러분들 궁금했던 걸 최대한 많이 얘기해 보겠습니다. 얘가 미쳐가지고 그 말을 왜 해서 그런지. 그래서 대표님도 제 스케줄에 맞추기도 힘들고 이 여러 사람이 죽어나요. 오늘도 진짜 좀 즐겁게 한번 찍어보려고 노력은 하는데 표정은 안 좋을 수 있어요.
회사 전화기입니다. 제 전화기에 문자가 와 있는 거예요. 새벽 12시 반에. 도대체 꽃도령 선생님 예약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저한테 이제 문의가 들어옵니다. 저한테.
여러분들 예약하기 상당히 쉽습니다. 그냥 문자에서 예약을 원합니다 라고 하시면 예약이 되는데 그게 뭐 걱정입니까? 제가 바쁘면 2, 3일 뒤에 답장이 갈 수는 있겠지만 제가 안 바쁘면은 1, 2일 뒤에 답장이 갈 거고, 기다리셨다가 잊으시면 돼요, 저를. 그리고 여러분들 이것 좀 하지 마세요. 최근에도 진짜 선생님 저 죽겠습니다. 어떤 것 때문에 저 진짜 죽겠고요. 그러면 이게 딱 보면요, 너무 심한 게 있어요. 심한 게 있는데 그러면 제가 솔직히 캔슬 자리라든지 아니면 제 시간을 빼서 이렇게 넣어줍니다. 딱 왔어요. 딱 보는 순간 진짜 욕 나옵니다. 그냥 구라예요, 구라. 그러면 제가 어떻게 할 것 같습니까, 여러분들? 그 사람이 만약에 제주도에서 왔어요. 그분 찔릴 건데 얘기해 줄게요. 제주도에서 왔어요. 와서 제가 예약 3일 만에 봐줬습니다. 3일 만에. 제 시간 빼서 아, 이 사람 잘못 큰일 나겠다 싶어서 딱 보는 순간 와, 진짜 죽을 것 같더라고요. 보면 알잖아. 이 사람이 거짓말인지 안단 말이에요. 말을 안 해도 앉았어요. 이분은 표정 연기를 정말 잘하시죠. 선생님 감사합니다부터 해서 하더라고요. 제가 아, 이것도 아니고 이것도 아니고 이것도 아닌데 왜 거짓말하는 거죠? 이렇게 얘기를 했죠. 그러니까 그분이 그러더라고요. 이럴 것 같아서 그런 거예요. 내 딸이 죽을 것 같아서, 우리 엄마가 죽을 것 같아서, 우리 신랑이 회사에 잘릴 것 같아서. 근데 문자는 우리 딸이 죽고 우리 어머니가 죽고 신랑이 회사에서 잘렸어요. 그게 실종이 됐어요. 이렇게 왔어요, 저한테. 누가 봐도 심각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어떻게 했을 것 같습니까? 저는 이분이 비행기를 타고 제주도에서 여기까지 날라왔지만 저는 점사를 안 봐줬습니다. 그분은 아마 어디 가서 유튜브에서든 아니면 인터넷에서든 제 욕을 할 겁니다. 진짜 할 것처럼 보였어요. 제가 상당히 불친절하게 했죠. 왜 그런가 하면요, 저는요 상당히 그게 죄스러운 거예요. 2년 기다리신 분이 계셨는데 그걸 그렇게 해가지고, 그래서 제가 선생님 죽을까요 말까요 이거를 물어봤어요. 그러면 이것만 듣고 갈게요. 그래서 제가 뭐라고 했겠어요? 얘기 안 해줘요. 가요. 이렇게 했어요. 얘기해 줄 수 있어요. 너무 간단하게 네 아니요만 대답해 주면 되는데 가. 안 할 거니까 가세요. 그래서 보냈어요. 씩씩대면서 가더라고요. 어디선가 욕을 하고 계실 거야. 그러지 마세요, 여러분들.
자, 오늘의 주제와 좀 약간 비슷할 수도 있고 네. <laughs> 자, 오늘 주제는 상문이 껴있는 사람들이 뭐 또 다른 특징이 있을까요?
상문이 껴져 있는 사람들의 특징은 있죠. 조금 광범위한 거에서부터 좀 디테일하게 나가볼게요. 광범위하게 나가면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 갑작스럽게 얘기하는 거예요. 항상 여러분들 귀신의 탈은 뒤로 넘어졌을 때 코가 깨진다, 이거를 여러분들이 항상 머릿속에 박고 있어야 됩니다. 자연스럽게 나는 늘 안 됐는데 귀신의 노름이 아닙니다. 자, 잘 됐던 사업이 갑자기 망쳐진다든지, 아니면은 다 계약되었던 게 뻐그러진다든지, 나는 매년마다 건강검진을 하는데 아프지도 않았는데 암 말기라든지, 갑작스럽게 심장마비로 갔다든지, 뭔가 갑작스러운 사건 사고가 있을 때는 상문을 일단 의심해 보시고요. 그리고 꿈을 잘 꾸시는 분들이 아, 나는 꿈에 저승사자를 봤어요 하면은 못 막습니다. 그거는 못 막습니다. 그거는 버리셔야 됩니다. 근데 저승사자가 3명을 봤어요. 그럼 답이 없는 거고요. 2명을 봤다라고 하면 그분은 가물이 엄청 세신 분인데 그거는 빨리 오셔가지고 상담을 받으시는 게 맞고요. 통상적으로 많이 오는 게 검은 짐승으로 많이 봅니다. 통상적으로 검정 짐승으로 많이 봅니다. 그때는 상문이 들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길을 가다가 아니면은 집에서 안방에서 화장실 근처에서 검은 물체가 위에서 휙휙이 아니고요, 밑에서 꿈틀거리는 게 있다 라고 하면 그 상문의 징조입니다. 누구나 헛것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옆에서 훅 지나가는 거는 볼 수 있어요. 그거는 상문이라고 단정 짓기는 힘들지만 바닥으로 꿈틀대면서 기어간다 라고 하면 100% 상문입니다. 그때는 여러분들은 무조건 상담을 하셔야 됩니다. 상담을 하셔야 되고, 제일 무서운 게 상문이 무엇이냐, 아픈 사람이 계속 오래 누워있다가 돌아가실 분이 있다, 이런 상문이 그닥 그렇게 무섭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갑작스럽게 죽거나 갑작스럽게 뭔가가 일어났을 때는 정말 꽤 심각한 겁니다. 상문이라는 게 여러분들 앞에 있으면 여러분들의 재수, 금전의 운은 막힙니다. 자손이 있다라고 하면 자손도 불안해집니다. 여러분들, 내 부모가 상문이 있으면 자식들은 금전이 막힙니다. 그리고 마음의 안정이 안 됩니다. 이런 증상이 보입니다. 그러면 상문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움직여 주시는 게, 빨리 방법을 찾으시는 게 맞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모든 상문을 막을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상문이 강하게 치고 들어오고 아까 얘기했듯이 삼사자가 들어왔다. 삼사자라는 게 세 명의 저승사자가 들어왔다. 그걸 눈으로 봤다, 꿈으로 봤다라고 했을 때는 늦었습니다. 그거는 맞아야 됩니다. 그대로. 그걸 막을 수 있습니다라고 하는 무당들은 신입니다. 진짜. 저는 못 막는다고 보고요. 그리고 너무 묵은 상문이 있어요. 묵은 상문이 무엇이냐? 우리 어머니가 병치레를 하면서 요양병원에 들어가서 코마 상태라고 하죠. 식물인간 상태. 식물인간 상태로 엄청나게 오래 있었다. 10년, 20년 있었다. 그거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지만 그 10년, 20년 사이에 그 할머니의 자손을 먼저 보냈다 라고 하는 거는 상당히 심각한 상문입니다. 이거는 지금 명댐을 계속 치고 있는 거예요. 자손을 먼저 보내고, 그리고 자손들이 하는 일이 다 막힌다. 이거는요, 꽤 심각한 상문입니다. 그거는 빨리 오셔서 빨리 풀어야 됩니다. 그거는 풀 수 있는 상문입니다. 제가 보는 상문 중에 가장 심각한 상문은 그겁니다. 갑자기 죽었거나 아니면은 코마 상태로 엄청나게 오래 있는데 병치레를 10년, 20년 했는데 그 사이에 자손들을 먼저 보내거나 자손들이 다 망했거나 금전이 다 빠졌다. 이때는 빨리빨리 풀어야 됩니다.
예를 들면요, 선생님, 상문이 오는 이유도 따로 있을까요?
여러분들 상문을 무서워할 필요는 없어요. 누구나 상문은 오니까요. 우리 어머니 아버지가 나이를 먹으면 돌아가실 건 뻔하고, 근데 상문이 오는데 상문이 어떻게 둘러오느냐가 중요한 겁니다. 명이 다 되어서 오는 상문은 여러분들 괜찮아요. 근데 명이 다 되었는데 가지 않는 분, 그런 상문, 그때는 살을 날립니다. 할머니 할아버지 분들이, 노인 양반들이 살을 날립니다. 명을 사기 위해서. 그런 상문이 무서운 상문. 그리고 갑자기 죽었을 때 자살을 했거나 갑자기 죽었거나 주당을 맞았거나 상갓집 잘못 갔다 와서 어디 잘못 갔다 와서 수비한테 감겨서 죽는 분, 그런 상문이 무서운 거죠. 갑자기 죽거나 갑자기 사람이 미쳤거나 하는 상문과 노인 양반들이 오래 계시는데 옆에 계속 살을 치고 있어서 주변에 자손들이 다 망해가고 있다, 이런 상문이 무서운 상문. 그런데 나이 먹고 시간이 돼서 돌아가셨다, 이거는 솔직히 무서운 상문은 아니에요. 이거는 누구나 올 수 있는 상문이에요. 그거는 괜찮아요, 그런 상문은. 그러니까 그 상문이 어떻게 오느냐, 어떤 유행으로 오느냐, 그 상문이 왔을 때 내가 어떤 증상이 있느냐, 잘 되고 있느냐, 갑자기 팍 막히냐, 이런 게 중요하죠.
그걸 마지막으로요, 선생님. 상문이 왔을 때 자손들이 다 다칠 수 있거나 뭐 다 망할 수도 있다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럼 내 상문으로 인해서 부모님까지 또 나쁘게 될 수.
당연하죠. 직계의 피는 확실하죠. 제일 안전한 게 수평이죠. 수평은 안전해요. 근데 수직이 불안한 거죠. 수직 상태가. 내가 안 좋다, 새끼 문제, 위 문제가 될 수 있죠. 되게 무서운 거예요. 여러분들 상문 되게 무서운, 엄청 무서운 거예요. 솔직히 말씀드릴까요? 무당이요. 무당도 상이 나가잖아요. 상이 안 날 수는 없잖아요. 상 나가면 어떻게 하는 줄 알아요, 여러분들? 앞에 신령님의 탱화가 쫙 있죠. 신령님의 탱화를 향호지로 다 덮어요. 그리고 불상이 있죠. 불상을 꽃가루 씌워서 눈을 다 가려요. 옥수그릇이 있어요. 옥수그릇에서 물을 다 베고 뚜껑 다 덮어요.
왜 그렇게 하죠?
때가 타기 때문에. 여기서 스탑을 시키기 위해서. 왜? 신령님이 가장 깨끗하거든요. 이분들이 때가 타면 골치 아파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모든 걸 다 막아요. 눈을 다 가린다고요. 그리고 나는 저는 상문을 풀죠. 무당도 구슬합니다, 여러분들. 상문을 풀어버려요. 풀고 다 풀렸다. 다시 다 이렇게 합니다. 무서운 거예요. 여러분들 상문 얼마나 무서운 건데. 무당도 그렇게 겁을 내는데 일반 사람들이 겁을 안 내면 안 되지. 모든 무당들이 겁을 내진 않아요. 안 내시는 분도 있어요. 대단하시죠.
저는 선생님 갑자기 궁금해졌습니다. 선생님은 상가집을 가시나요?
여러분들, 저는 무당이 되고 난 다음에 상갓집을 한 번 갔습니다. 내 할머니. 그 긴 시간 동안 한 번, 우리 할머니는 진짜 고생을 전혀 하지 않으셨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연세를 드시고, 그리고 상당히 짧은 기간 동안 계시다가 돌아가셨기 때문에 뭐 깨끗하다 더럽다 이것도 원래 하면 안 되죠. 근데 저는 했어요. 우리 할머니를 믿고 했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이제 상문이 껴있는 사람들의 특징을 말씀해 주셨는데요. 그런 분들이 또 이렇게 앞에 계신 꽃도령 선생님께 찾아와서 상문을 푸셨으면 좋겠네요.
그날이 근데 언제 올라나 난 모르겠다.
오지 않겠어요?
네, 오겠죠. 언젠가 2년 뒤에 제가 2년 전에 유튜브를 보고 이렇게.
네, 오늘 좋은 말씀 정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